세 번째 공간은 인상의 순간입니다. 인상 해돋이. 이 작품이 바로 천팔백칠십사 년 제일 차 인상주의 전시에 걸리게 됩니다. 그 작품이 당시에 이름 없는 신문기자에게 굉장히 큰 악평을 받게 되죠. 아이러니하게도 악명 때문에 널리 알려지게 된 중요한 작품으로 거듭나죠. 제목인 인상 때문에 인상주의라는 명칭이 생겨나게 됩니다. 이 시기가 바로 아르생띠우 시기라고 하는데요. 전형적인 인상주의 화풍이 발현되는 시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모네 작품들 바로 이 시기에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.